그녀가 말없이 손을 잡고 다가올 때 그건 단순한 스킨십이 아니라 감정의 신호일 수 있습니다. 중년 여성은 속까지 통했다고 느낄 때 행동으로 그 마음을 표현하곤 하죠. 안녕하세요. 중년 감정 연결 상담을 이십 년 넘게 이어온 김미정 상담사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속궁합이 잘 맞는 남자에게 여성이 보이는 아주 특별한 일곱 가지 행동을 소개해드립니다. 그녀가 왜 먼저 다가왔는지, 매일 톡을 보내는 그 마음속엔 어떤 감정이 있는지, 그리고 눈빛 하나로 말없이 전해지는 속마음까지 여러분의 경험과 비교하며 천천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댓글에 숫자 사 남겨주시고 여러분의 생각도 들려주세요. 일. 그녀가 먼저 덮친다. 속궁합이 만든 놀라운 변화. 중년의 연애, 이제는 마음만 통하면 된다고들 하지만 실은 몸이 먼저 반응하는 순간이 있습니다. 속궁합이란 단어가 낯간지럽게 느껴질 수 있지만 어느 순간 그것이 관계의 깊이를 결정짓는 열쇠가 되죠. 서울에 사는 오십이 세 장 씨는 몇 달 전 소개팅으로 만난 남성과 진지한 관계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한 번은 장 씨가 그날따라 먼저 손을 잡고 다가왔고 자연스럽게 분위기가 무르익었죠. 내가 왜 이러지? 라며 쑥스러워했지만 그건 분명 속으로부터 올라온 끌림이었습니다. 몸이 원하는 관계, 그건 억지로 되지 않습니다. 진심 어린 이끌림이 있어야 가능한 일이죠. 속궁합이 잘 맞는 여성은 어느 순간 스스로도 모르게 변하기 시작합니다. 예전엔 수줍어하던 사람이 먼저 다가오고 능동적으로 스킨십을 시도하죠. 이건 단순한 육체적 반응이 아니라 감정과 본능이 동시에 열렸다는 뜻입니다. 그녀가 먼저 덮친다는 건 그 남자와의 교감이 그만큼 강렬하다는 증거입니다. 중년 여성에게 있어 성적 만족은 단순한 쾌락을 넘어섭니다. 존중받는 느낌, 받아들여진다는 안정감, 그리고 감정의 일치까지. 이 모든 것이 어우러질 때 그녀는 자신의 욕망을 솔직하게 표현할 수 있게 됩니다. 이런 변화는 단지 침대 위의 이야기만은 아닙니다. 일상 속에서도 그녀는 밝아지고 여유로워지며 상대를 더 따뜻하게 대합니다. 몸이 편안하고 감정이 충만할 때 그녀는 본래의 사랑스러움을 되찾습니다. 중년 여성도 욕망이 있다는 말을 누군가는 불편하게 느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건 자연스러운 생명력의 표현이자 살아있다는 증거입니다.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누군가를 향해 본능적으로 다가가고 싶은 순간 있으셨나요? 이. 이 남자만 보면 손이 간다. 몸이 기억하는 관계. 한 번의 강렬한 경험은 오랫동안 몸에 새겨집니다.
특히 중년 이후의 이성 관계에서는 단 한 번의 연결이 오래도록 여운으로 남기도 하죠. 마치 몸이 그 사람을 기억하고 다시 그 감각을 찾으려는 듯 행동하게 되는 겁니다. 경기도에 사는 오십육 세 주부 박 여사님은 남편과 사별한 지 삼 년 만에 새로운 만남을 시작했습니다. 예상 외로 빠르게 가까워진 관계 속에서 박 여사님은 스스로 놀랄 만큼 솔직해졌습니다. 그 사람만 보면 괜히 손이 가요. 꼭 안아보고 싶고 그 냄새도 좋아요. 이 말은 단순한 애정 표현이 아니라 육체가 감정을 앞서고 있다는 증거였습니다. 속궁합이 잘 맞는 사람을 만나면 몸은 그 감각을 결코 잊지 않습니다. 손끝에서 느껴지는 체온, 가슴에 안겼을 때의 안정감, 눈빛 하나로도 올라오는 설렘. 이런 것들이 반복되며 몸은 자연스럽게 그 사람을 향해 반응하죠. 이런 끌림은 논리나 이유로 설명되지 않습니다. 가끔은 왜 하필 저 사람이었을까? 라는 생각조차 들지만 그건 이미 마음과 몸이 동시에 반응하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이렇듯 중년 여성에게 있어 몸이 기억하는 사랑은 단순한 육체적 욕망이 아닙니다. 오히려 그것은 깊은 정서적 교감이 육체로 전이된 형태라고 볼 수 있죠. 그래서 그녀는 더 정직해지고 더 애틋해지며 그 사람 곁에 있고 싶어집니다. 이성관계의 진짜 매력은 이렇듯 아무 말 없어도 서로를 끌어당기는 기억된 감각에 있습니다. 속궁합이 잘 맞는 관계란 결국 감정이 몸을 타고 흐르듯 전해지는 그런 연결이죠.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누군가를 떠올릴 때마다 손이 가는 사람, 그런 경험 있으셨나요? 삼. 자꾸만 떠올라 웃음 짓는 그녀, 그 밤의 여운. 그날 밤 이후 그녀는 자꾸만 그를 떠올립니다. 빨래를 널다가도 커피를 마시다가도 휴대폰을 들여다보던 순간에도 무심코 웃음이 번지는 얼굴에는 잊지 못할 감각이 고스란히 남아있죠. 서울에 거주하는 사십팔 세 김씨는 최근 새로운 남성과 뜨거운 시간을 보낸 뒤 자신도 놀랄 만큼 감정이 부풀어 오르는 걸 느꼈다고 합니다. 별거 아닌 농담에도 웃음이 나고 괜히 혼잣말처럼 그 사람 보고 싶다고 하게 돼요. 그녀의 입가에 번지는 미소는 분명 단순한 호감 이상의 것이었습니다. 속궁합이 잘 맞는 관계를 경험한 중년 여성들은 그날의 여운을 쉽게 지우지 못합니다. 단순히 신체의 만족 때문만은 아닙니다. 그 밤에 느꼈던 감정의 진동, 눈빛 하나로 전해졌던 따뜻함, 그리고 서로의 체온에 녹아들며 느꼈던 안도감이 머릿속에 강하게 남기 때문이죠. 여운은 때때로 감정의 방향을 결정짓기도 합니다. 다음 날 아침 그 사람에게 먼저 안부를 묻고 싶은 마음, 그가 좋아했던 음식을 해보고 싶은 마음, 어쩌면 그날 밤을 다시 떠올릴 수 있다면 기꺼이 반복하고 싶은 충동까지 모두 감정과 몸이 동시에 반응하는 증거입니다.
이런 여운은 그녀를 바꿉니다. 좀 더 밝아지고 말투가 부드러워지고 심지어는 주변 사람들도 그녀의 달라진 분위기를 눈치채죠. 요즘 뭐 좋은 일 있어요? 라는 말을 듣게 되는 것도 그 때문입니다. 속궁합이 만든 여운은 오래갑니다. 단지 좋은 밤이었다는 감상에서 끝나지 않고 이 남자라면 다시 경험하고 싶다는 기대와 설렘으로 바뀌게 되죠. 중년 여성에게 있어 이런 감정은 단순한 로맨스가 아닙니다. 삶에 다시 불을 붙이는 기폭제이자 자신이 살아있음을 느끼게 해주는 강력한 체험입니다. 여러분도 그런 경험이 있으신가요? 머릿속에서 자꾸만 떠오르고 그 생각만 해도 미소가 지어졌던 그날 밤의 여운, 지금도 가슴 한구석에 남아있지 않으신가요? 사. 질투 폭발. 여자 직원이랑 친해? 관계 후 변화. 관계가 깊어지면 감정은 더 예민해지고 반응은 더 직설적이 됩니다. 특히 육체적 연결을 경험한 이후 그녀의 감정선은 더욱 선명해지죠. 그 전까지는 허용되던 일도 이제는 더 이상 가볍게 넘기지 않습니다. 대구에서 자영업을 하는 육십 세 이 씨는 오랜만에 연애 감정을 느끼게 해준 이성과의 관계가 더욱 뜨거워지면서 자신도 모르게 소유욕이 생겨나는 걸 경험했다고 합니다. 그 사람이 다른 여자랑 얘기만 해도 괜히 기분이 상하더라고요. 특히 같이 일하는 여직원이랑 친하게 지내는 걸 보면 묘하게 신경이 쓰였어요. 속궁합이 잘 맞고 그 감정이 깊어질수록 여성은 상대를 나만의 사람으로 느끼고 싶어집니다. 특히 성적인 만족 이후에는 단순한 호감에서 이 남자 놓치고 싶지 않다는 확신으로 감정이 빠르게 옮겨갑니다. 그 결과 이전에는 없던 질투심이 고개를 들기도 합니다. 아무렇지 않게 넘겼던 행동도 이제는 민감하게 받아들이게 되고 그 사람의 하루 일과가 궁금해지고 누구와 함께 있는지가 중요해지죠. 이런 변화는 단순히 소유욕에서 비롯된 것만은 아닙니다. 그녀는 이미 자신의 감정을 몸으로 확인했고 그 감정이 상대에게도 갖기를 바라는 마음이 커진 겁니다. 그래서 더 민감해지고 때로는 자신도 당황스러울 만큼 솔직해지죠. 하지만 이 감정은 반드시 부정적인 것만은 아닙니다. 오히려 그녀가 그 관계에 얼마나 진지하게 몰입했는지를 보여주는 신호입니다. 속궁합이 잘 맞는 남자에게 느끼는 질투는 단순한 감정보다 훨씬 깊은 연결의 표현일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누군가에게 마음과 몸을 모두 내어주고 나서 작은 질투에 마음이 흔들렸던 기억 있으신가요? 오. 이유 없는 연락, 매일 톡 보내는 그녀의 속내. 뭐해요? 점심은 드셨어요? 지금 갑자기 생각나서요. 아무 이유 없이 보내는 연락, 그 짧은 톡 속에는 말로 다 하지 못한 감정이 숨어 있습니다.
그녀가 매일 그 남자에게 메시지를 보내는 건 단순한 관심이 아닙니다. 속까지 깊이 연결된 그 밤의 기억이 마음을 움직이기 때문이죠. 인천에 사는 오십 세 정 씨는 몇 주 전 특별한 밤을 함께 보낸 남자에게 거의 매일 안부톡을 보낸다고 말합니다. 사실 할 말이 특별히 있는 건 아니에요. 그냥 그 사람이 내 하루 안에 있었으면 좋겠어요. 이런 소소한 연락 속에는 그녀의 마음이 얼마나 자주 움직이고 있는지가 드러납니다. 속궁합이 잘 맞는 남자에게 여자는 감정적으로 열립니다. 그 감정은 단지 육체적 만족에 머물지 않고 생활의 일부로 스며들죠. 그 사람은 지금 뭐 할까? 나를 생각하고 있을까? 이런 생각이 들면 자연스럽게 손이 휴대폰으로 향하게 됩니다. 연락은 일종의 교감 확인입니다. 톡 하나로 안심하고 답장이 오면 웃음 짓고 하루라도 소식이 없으면 괜히 마음이 허전해지기도 합니다. 그녀의 반복되는 메시지는 감정의 표현이자 관계를 유지하려는 의지의 표현입니다. 중년의 사랑은 조심스럽지만 깊고 진합니다. 그녀는 이미 마음을 열었고 그 안에 들어온 사람을 쉽게 놓치고 싶지 않은 거죠. 톡을 보낼 때마다 그녀는 은근히 우리 사이가 계속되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이성 간의 관계에서 연락 빈도는 감정의 온도를 말해줍니다. 자주 떠오르니 자주 연락하게 되는 것, 그건 몸이 기억한 관계가 마음까지 지배하기 시작했다는 신호입니다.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그 사람 생각이 나서 딱히 할 말도 없는데 연락해 본 적 있으신가요? 육. 도시락까지 싸다니 속궁합 만족의 헌신 본능. 사랑은 보살핌으로 표현되기도 합니다. 특히 속까지 잘 맞는 남자를 만났을 때 여자는 자신도 모르게 무언가 해주고 싶다는 마음이 솟아오릅니다. 경기도 안산에 사는 오십오 세 주부 박 여사님은 최근 교제 중인 남성에게 도시락을 싸주기 시작했습니다. 그 사람이 바쁘다길래 그냥 집에 있는 반찬으로 싸봤어요. 그런데 그걸 먹고 맛있다며 감동하니까 그 다음부턴 일부러 더 신경 쓰게 되더라고요. 그녀는 전혀 강요받지 않았지만 마음이 먼저 움직였습니다. 속궁합이 잘 맞는 관계를 경험한 여성은 본능적으로 헌신하려는 성향을 보이게 됩니다. 그 남자의 일정을 챙기고 식사를 걱정하고 몸뿐 아니라 일상까지 품어주고 싶어지죠. 이건 단순한 관심이 아닙니다. 감정적으로도 안정감을 느끼고 육체적으로도 충족되었을 때 여성은 내 사람이구나라는 인식 아래 자연스러운 보호 본능을 드러냅니다. 사랑이 깊어지면 행동이 변합니다. 굳이 말하지 않아도 그녀는 알아서 그의 삶 안으로 들어가려 하죠. 도시락 하나에도 그녀의 마음과 시간, 정성이 담겨 있습니다. 이성 관계에서는 이런 사소한 헌신이 관계의 무게를 바꾸기도 합니다. 단순한 만남에서 정으로, 정에서 책임감으로 변하는 그 순간, 그녀는 자신도 모르게 내 사람이니까라는 감정에 머물게 되죠. 속궁합은 단순한 침대 위의 호흡만을 말하지 않습니다.
그 이후의 일상, 작은 배려, 사소한 행동 하나하나에 서로를 향한 마음이 고스란히 담겨 있을 때 비로소 완전한 조화가 됩니다. 여러분도 그런 경험 있으신가요? 마음과 몸이 모두 충족된 순간 자연스럽게 무언가 해주고 싶었던 그 감정. 지금 떠오르는 누군가가 있다면 그 사람이 바로 당신의 속궁합 파트너일지도 모릅니다. 칠. 그녀의 눈빛이 변했다. 속궁합 신호 포착법. 사람의 감정은 눈빛에 가장 먼저 드러납니다. 특히 중년 여성은 좋아하는 사람 앞에서 눈빛부터 달라집니다. 그녀가 당신을 바라보는 시선이 조금 더 깊고 오래 머물고 부드럽게 느껴진다면 그건 분명 속까지 통했다고 느끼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부산에 거주하는 오십팔 세 여성 윤 씨는 연애 중인 남성이 가까이 다가올 때마다 자기도 모르게 눈을 피하지 못한다고 말합니다. 그 사람만 보면 눈이 마주쳤다가 또 피하다가 괜히 웃음이 나요. 그녀는 자신의 눈빛이 들킬까 조심하면서도 한편으로는 들켜도 좋다는 마음도 들었다고 하죠. 속궁합이 잘 맞는 남자 앞에서는 여성의 눈빛이 변화합니다. 처음에는 긴장과 설렘이 섞인 시선이었다면 점차 편안하고 유혹적이며 애정을 담은 눈으로 바뀌게 되죠. 이런 눈빛은 말보다 많은 것을 전달합니다. 말은 하지 않아도 당신이 좋아요, 또 보고 싶어요 라는 감정이 그대로 전해집니다. 그녀가 당신을 볼 때 눈동자가 흔들리고 입꼬리가 살짝 올라가며 눈에 촉촉한 빛이 감돌았다면 그건 몸과 마음이 모두 열린 상태에서 나오는 가장 정직한 반응입니다. 중년의 눈빛은 젊은 시절과는 또 다릅니다. 그 속에는 경험에서 오는 깊이, 감정의 절제, 그리고 조심스러운 기대감이 담겨 있죠. 그래서 더욱 묘하고 매혹적이며 보는 사람의 마음을 뒤흔듭니다. 속궁합이 맞는 관계에서는 그녀가 눈으로 말하기를 시작합니다. 굳이 다가가지 않아도 눈빛 하나로 서로의 감정을 확인할 수 있는 관계. 그것이야말로 깊이 있는 교감의 증거입니다. 여러분도 그런 눈빛을 받아보신 적 있나요? 한번 마주친 시선에 마음이 덜컥 내려앉고 그녀의 눈에 나를 향한 감정이 고스란히 담겨 있었던 그 순간. 그게 바로 몸보다 빠르게 감정이 반응하는 속궁합의 진짜 모습일지 모릅니다. 속궁합은 단지 육체적 호흡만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마음과 감정이 함께 움직일 때 그때 비로소 진짜 연결이 이루어지죠. 이번 영상에서 소개한 일곱 가지 행동은 모두 중년 여성이 마음과 몸이 동시에 반응했을 때 자연스럽게 드러나는 모습들입니다. 그녀가 먼저 다가오는 것, 눈빛이 바뀌는 것, 매일 안부를 묻는 것. 이 모든 행동 뒤에는 나도 몰랐던 내 진심이 숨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런 마음을 끌어낸 사람은 분명 그녀에게 특별한 존재일 것입니다. 중년의 사랑은 조심스럽지만 더 깊고 진합니다.
그 깊은 연결 속에서 오는 속궁합은 단순한 만족을 넘어서 삶의 활력이 되고 관계의 새로운 시작이 될 수 있습니다. 어쩌면 우리 모두는 누군가에게 이런 감정을 주고받고 싶어하는 존재일지도 모릅니다. 지금 당신 곁에 있는 사람과의 연결, 혹은 떠오르는 누군가와의 기억이 있다면 그건 결코 우연이 아닐지도요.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댓글에 숫자 사 남겨주시고 여러분의 생각도 들려주세요.